이제 엔지니어의 관점에서 보면 물을 여기서 어떻게 처리해 줄 거냐. 바닥이 평평하게 보이기 때문에 잘못하면 물이 고이기 시작한단 말이죠. 물이 고이면 어딘가는 또 물이 셀 수도 있는 거기 때문에 그거를 어떻게 잘 처리하느냐가 굉장히 중요해요. 문제는 이제 날씨가 계속 변함에 따라서 철근 콘크리트라는 재료도 균열이 간단 말이죠. 콘크리트 부분에서. 그 사이로 이제 물이 슬슬 스며들기 시작하는 거거든요. 그런 걸 어떻게 막아줄 거냐가 이제 기술의 시작점이라고 보면 됩니다. 안녕하세요. 랜드북팀의 류상호입니다. 오늘도 조금 재밌는 얘기로 돌아왔는데요. 오늘은 지붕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지붕은 크게 두 가지가 있는데, 이제 여러분들 많이 하시는 다락의 그런 세모난 지붕, 요걸 이제 경사지붕 혹은 박공지붕이라고 부르고 있고, 우리 일조사선으로 인해 생기는 테라스 있잖아요. 평평한 거를 이제 평지붕이라고 합니다. 지붕은 뭐가 됐든 하늘을 바라보고 있는 면이라고 좀 정의하면 될 것 같아요. 이전에는 이제 문화권에서 비에 대응하기 위해서 전부 다 이제 경사지붕 위주로 많이 갔었고요. 대표적으로 비가 많이 오는 지역의 경사지붕은 굉장히 경사지붕의 각도가 급했고, 비가 그거보단 덜 오는 지역은 완만했죠. 이제 태국과 우리나라를 비교하면 그게 명확히 좀 구분이 될 것 같고, 이 철근 콘크리트가 등장한 이후에는 대부분 이제 평지붕으로 많이 바뀌었는데, 그 이유 중에 하나는 아무래도 철근 콘크리트로 경사지붕 만들기가 까다로운 것도 있거니와 이제 재료를 아끼기 시작한 것 같아요. 제 생각에는 이거보다는 아무래도 한 면으로 쫙 가는 게 재료면에서 덜 드니까 훨씬 더 경제적이겠죠. 많은 분들이 그 공간을 쓰라고 하면 사실 한여름에 그렇게 쪄 죽고 한겨울에 그렇게 추워 죽는데 우리나라 사람 다 죽는데요. <laughs> 그 죽는 여섯 달의 기간도 있기는 하지만 날씨 좋은 여섯 달도 항상 있다고 말씀드리거든요. 그 여섯 달 동안에 도심에서는 가지기 힘든 본인만의 외부 공간을 가지는 거기 때문에 그 경사지붕의 다락을 꼭 굳이 안 만드시고 평지붕도 그 나름의 쓰임새가 충분히 있다. 주거 공간에서 이제 또 다른 외부 공간, 마당처럼 쓸 수 있기 때문에 보너스 공간으로 인식되는 경우가 많고, 실제 그 공간에서 하는 행태들을 보면 뭐 바비큐 구워 먹기 그런 거 제일 로망으로 여기시죠. 또 최근에 어떤 건축주분들은 텃밭 만들어 달라고도 해요. 그래서 태양광을 요새 좀 많이 놓으시고, 그리고 이제 가정용에서는 삼 킬로와트 정도가 딱 적정 수치여서 이제 삼 킬로와트짜리를 많이 놓는데, 주로 이제 경사지붕이면 그 경사면 따라서 놓는데, 평지붕이면 그냥 이제 세워 놓는단 말이에요. 남쪽 태양을 향해서. 그렇게 놓으면 확실히 발전 효율도 경사지붕 때보다는 이제 각도를 맞출 수 있으니까 좀 더 태양광을 설치하시는 게 좋기는 하더라고요. 또 보니까.
이제 엔지니어의 관점에서 보면 물을 여기서 어떻게 처리해 줄 거냐. 바닥이 평평하게 보이기 때문에 잘못하면 물이 고이기 시작한단 말이죠. 물이 고이면 어딘가는 또 물이 셀 수도 있는 거기 때문에 그거를 어떻게 잘 처리하느냐가 굉장히 중요해요. 철근 콘크리트라는 재료 자체는 사실 그거 자체로 방수의 역할을 할 수는 있는데, 문제는 이제 날씨가 계속 변함에 따라서 철근 콘크리트라는 재료도 균열이 간단 말이죠. 콘크리트 부분에서. 그 사이로 이제 물이 슬슬 스며들기 시작하는 거거든요. 그런 걸 어떻게 막아줄 거냐가 이제 기술의 시작점이라고 보면 됩니다. 지금은 대부분 많이 하시는 유형 중에 하나가 일단 콘크리트 바닥이 이렇게 있으면 그 밑에 실내측에 단열재를 대고요. 천장 단열도 해줘야 되니까. 그 다음에 위에 어 우리 그 높은 건물 옥상에서 주거지를 이렇게 보면 지붕이 다 초록색이에요. 그 초록색이 우레탄 방수이거든요. 우레탄 도막 방수. 그거를 롤러로 해서 이렇게 밀어서 방수층을 하나 만들어주는 거예요. 그거를 도포를 쫙 해서 초록색, 요새는 회색으로도 많이 합니다. 그래서 그걸 한번 딱 바른 다음에 그 위에 이제 가장 많이 하시는 게 묵은 콘크리트라고 해서 콘크리트를 한번 버요. 그 위에다가. 그럼 이제 빤빤한 면이 나오겠죠. 그 위에다가 이제 타일 접착 같은 거를 하는 거를 제일 많이 합니다. 방수하시는 분들은 또 방수만 하시거든요. 그분들의 숙련도나 작업 방식에 따라서 방수의 성능이 결정되기 때문에 어, 방수도 상당히 조심해서 달아야죠. 그 제가 되게 좋아하시는 분이 방수 재료가 문제였던 적은 없다. 방수를 하는 사람의 문제지. 예, 이런 말씀을 하셔서 제가 아주 뿌리 깊게 잘 기억하고 있습니다. 도막 방수가 잘 됐냐 안 됐냐를 좀 따지려면 특히 평지붕에서 방수를 다 칠해요. 도막 방수가 됐든 시트 방수가 됐든 다 해. 그 다음에 물을 받아 놓으면 돼요. 예, 물을 한, 한 삼에서 오 센티미터 정도 받아두는 걸 담수 테스트라고 하는데, 그 담수 테스트를 한 다음에 물이 새면 어디가 문제가 있다는 거고, 물이 안 새면 그대로 가도 된다는 거예요. 방수층이 건전하게 잘 형성이 됐다라고 보면 되는 거예요. 그 방수층의 경화가 항상 자외선 때문에 일어나기 때문에 햇빛을 안 보게끔 뭔가로 가려줘야 되는데, 그동안은 사실 묵은 콘크리트라는 재료를 써서 위에 타일 접착을 하는 방식으로 갔다면, 제가 사실 권장드리는 거는 평지붕도 외단열로 좀 하는 거랑 저는 항상 권장드리거든요. 내단열을 하는 것보다. 그 단열재가 바깥에 있으면 벽면이 일단 외단열로 빌라가 다 가기 때문에 단열이 끊기는 구간이 없어지고요. 단열이 끊기는 구간이 없기 때문에 그만큼 열적 성능은 훨씬 더 좋아집니다. 그리고 실내 천장고도 당연히 더 높아질 수 있고. 근데 이제 요거가 많이 잘 안 되는 이유가 뭐냐, 한국에서 그걸 왜 잘 안 하냐 하면, 일단 단열재 위를 사람이 밟고 지나다닌다는 거에 대한 본능적 거부감이 있고요. 그 다음에 많이 안 해봐서 그런 것 같기도 해요. 여러 수치적으로 검증을 해보고 또 저희 현장을 보면 잘 됐거든요. 아무런 문제도 없고 그 위를 밟고 다니면 정말 아무렇지도 않습니다. 그래서 웬만하면 어, 그 단열재를 통해서 방수층, 도막 방수층의 자외선을 막고 그 위에 이제 별도 마감을 해서 전체적인 건물의 건전성을 높여주는 게 좀 더 좋지 않나 라는 생각을 가지고 있고 저희 팀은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오늘은 평지붕에 대해서 한번 살펴봤고요. 적으로 볼 때는 하나의 플러스 알파 공간이라는 거는 당연히 누구나 다 아실 거고, 그런데 그 플러스 알파 공간을 누리기 위해서는 기술적 뒷받침이 돼야만 건전하게 쓰실 수 있다는 거 꼭 잊지 않고 건물을 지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저희 랜드북 채널 좋아요, 댓글, 구독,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고요. 저희는 다음에 더 좋은 컨텐츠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안녕!